그러니까 사실 그런 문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시스템이 만들어진 지가 오래됐고 사회운동은 사실 굉장히 한 줌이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굉장히 어려운 게 맞지만 저희는 사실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활동을 하고 실제로 어떤 시스템이나 제도를 바꾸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을지 몰라도 문화나 어떤 교육적인 측면이라든가 담론을 바꾸는 데는 일조를 했고 그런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희망이 있냐 보면은 희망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지만 시스템이 되게 거대하고 점점 더 교묘해지는 걸 봤을 때 하지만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고 또 있기도 하고 네, 활동을 한다.
우리가 잘하면 바꿀 수 있고 못하면 못 바꾼다.
예. <laughs>
사실 거대한 사회 구조를 바꾼다고 하고 성공한다고 했을 때 이게 그 변화가 어떤 뭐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딱 바뀌는 이런 게 아니거든요. 네. 페미니즘 리부트라고 해서 이천십사 년인가 십오 년인가 그, 그 즈음부터 이제 굉장히 폭넓게 일어났잖아요. 다양한 방식으로. 그렇다고 하면 지금 뭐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 뭐 여성들의 삶이 나아졌느냐 하면 안 좋은 게 너무 많죠. 너무 많지만 이십 년 전과 비교해 봤을 때 이십 년 전에는 전혀 문제라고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것들이 사회 문제로 인식되고 나쁜 짓 하는 놈들이 생각이 바뀌진 않았지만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은 나쁜 짓을 함부로 못하거나 조심하게 되고 이런 변화들이 충분히 이어지고 있고, 그래서 지금 당장에 우리가 만족할 어떤 대단한 성공이 아니더라도 계속 성공으로 가고 있는 이 방향성은 저는 사회운동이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사회 변화는, 그러니까 혁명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변해서 일어난 게 아니잖아요. 제가 뭐 직접 행동을 하는 이유도 제도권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제도권이 해줄 것이다, 뭐 국가가 해줄 것이다, 그런 것을 말하다기보다는 우리가, 우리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저도 힘을 가지고 있고, 우리도 힘을 가지고 있고, 여기 나무도 힘을 가지고 있는데, 세상이 우리를 못 믿게 하지만, 우리를 너무 못 믿게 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지만, 그래도 자기를 믿고, 우리를 믿고, 동지를 믿고, 아니면 저 멀리에 모르는 누군가를 믿고, 아니면 저라도 믿고 <laughs> 희망을 가져서 뭐 움직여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카이브에서 일을 하면서 옛날 자료들을 보면 아무런 희망 없이 또 잘 살았더라고요. 세계 성소수자 퀴어 인권 지표하면 나오는 쭉쭉 어떤 법안들이 있잖아요. 네. 법안 기준으로 했을 때 차별금지법, 그 다음에 동성결혼, 네. 입양, 성전환자 그 성별 변경에 관련한 법 쭉 다 놓아보면 천구백칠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회는 분명히 바뀌고 있죠.
이분법은 어쨌든 당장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트랜스젠더 퀴어들이 살 수 있는 사회는 십 년 안에 만들어질 수도 있지만 이십 년 안에 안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바뀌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 꾸준히 투쟁하고 애써야 되는 것 아닐까? 더 나아질 것이라고 하는 기대가 없이도 우리는 삶을 지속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죽지 않는 것이 내 삶의 하나의 선택 방향이 되어서 어, 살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이야기가 될 수 있고, 내가 살아가는 것이 계속해서 지속되기 시작했을 때, 그래서 그것을 역사로 만들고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지 않나.
그냥 뭐 필요하니까 <laughs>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활동 처음 시작할 때 막 대단히 큰 꿈을 갖고 시작하지는 않았거든요.
음.
그냥 이게 합리적인 것 같아가지고 <laughs> 했는데 아무도 남을 착취하면서 살고 싶어 하진 않잖아요.
음. 음.
근데 원하지 않더라도 거기에 일조하게 되는 구조가 있다면 그런 구조를 잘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내가 나중에 더 안 힘들게 살려면, 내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힘들지 않게 살려면 힘든 사람이 적게 발생하는 사회로 나아가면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힘든 상황에 처하더라도 그게 그렇게 힘들기보다는 조금 견딜 만한 정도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음.
그럼 그러려면 사회가 변하는 게 훨씬 빠른 길이겠다라고 <laughs> 생각하고 활동을 <laughs> 시작을 했었는데 뭐 지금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게 그렇게 비관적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했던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미국의 흑인 민권운동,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에서는 흑인들이 갈 수 없는 지역, 백인들과 같은 테이블에서 식사를 할 수 없고 이런 지금 우리 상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사회운동을 통해서 법을 없애고 인종차별적인 조례들을 없애고, 물론 그래도 여전히 인종차별은 남아있죠.
네.
그래서 그 운동이 실패했냐 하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 할 일이 남은 것일 뿐이지 굉장히 많은 인종차별의 역사들이 과거 역사가 되어버렸고, 여전히 남아있는 인종차별에 대해서는 비엘엠이라든지 지금의 사회운동이 계속 저항을 하고 있고, 저는 그 운동들이 잘하면, 잘한다면 더 많은 변화들을, 더 많은 성공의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해서 사회 변화를 만들어냈고 계속 변화가 되고 있다. 우리가 열심히 하고 잘하면 사회운동은 사회 변화를 만들 수 있다. 이걸 병역거부 운동이
너무 많이 얘기하는 거 아니니 그 얘기는?